요즘 정말 심각한 질병으로 떠오른 게 있습니다. 바로 우울증인데요. TV에서 굉장히 잘 활동하던 유명 연예인분들도 이 우울증 때문에 자살을 하시는 경우도 또 많이 들려오고요. 꼭 연예인뿐이 아니더라도 주변에 큰 문제가 없으셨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자살이라는 그런 큰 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주로 진단을 받으신 게 바로 이 우울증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치명적이고 위험한 질병 중에 하나죠. 그런데 이 우울증에 걸리신 분들은 갑자기 내가 이렇게 몸이 안 좋아졌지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모든 병이 그렇지만 절대로 갑자기 금세 심각해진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예전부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점점 점점 그 덩치가 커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우울증은 분명히 사람의 어떤 기본적인 성격 내지는 사회생활 또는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질병입니다. 이 우울증의 증상과 그리고 원인, 한의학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울증은 과연 왜 오는 것일까요? 사실은 환자분들도 내가 이 우울증이 왜 왔는지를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우울증의 원인은 크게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본인이 뜻하지 않은 굉장한 충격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쉽게 말하면 놀란 상태, 이런 놀란 것이 지속이 되어서 하나의 우울증의 시초가 되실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갑자기 날아든 건 아니지만 꾸준히 내 주변을 맴돌고 있는 일반적인 스트레스가 지속적으로 쌓이게 되면서 내 몸을 함께 망가뜨리게 되면 이것이 우울증으로 발전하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거의 이 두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린 어떤 충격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가까운 사람의 이별, 즉 가족들의 사망 혹은 사고, 아니면 또 사랑하는 사람과의 어떤 이별, 이런 것 때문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상심한 경우에 해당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두 번째 요인보다는 조금 더 병정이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경우는 조금 더 빨리 또 치유가 될 수도 있는데요. 두 번째 경우 아까 말씀드린 작은 스트레스가 지속적으로 계속 환자의 몸과 마음을 위협하는 그런 상태일 경우에는 병이 굉장히 길고 또 치료하기도 약간 까다롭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그 체질적으로 접근을 해봤을 때 음인과 양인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양인들, 즉 소양인과 태양인들은 주로 발산하는 그런 발산 기운이 있기 때문에 어떤 화병이라든지 그런 스트레스 요인이 계속 쌓여서 이것이 폭발하게 되면 어느 순간 심각한 우울증으로 빠질 수도 있는 경향이 있으시고요. 음인들, 태음이나 소음인들은 평소에 하고 싶은 말 잘 못하고 사시고 이렇긴 하지만 사실은 화병 정도가 그렇게 양인들에 비해서 크진 않거든요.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언급해드린 어떤 충격이나 이런 사별, 이별 이런 것 때문에 어떤 놀란 것이 내 몸을 굉장히 안 좋게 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양인들의 경우에는 치유가 조금 더 빠르신 것 같고요. 음인들의 경우에는 정도가 굉장히 깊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렇다면 이 우울증은 어떻게 증상을 보여질까요? 우리가 흔히 사람이 나 굉장히 요즘 너무 우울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막 이래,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는 사실은 우울증으로 진단할 수는 없고요. 단순한 기분 장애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은 어떤 기본적인 그 기분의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우울증이라고 볼 수가 없고 그냥 기분 장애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심각한 우울증은 굉장히 몸과 마음이 다운된 상태, 모든 것이 다 축 처져서 굉장히 무기력하고 무언가를 시도하고 싶지도 않고 이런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을 우리가 우울증의 주요 증상이라고 보는데요. 신체적으로는 불면증이 굉장히 많이 동반이 되시고요. 그리고 식욕이 굉장히 저하되고 소화가 되지 못하고 조금만 움직여도 굉장히 피로한 그런 상태를 호소하시게 되고요. 이것이 조금 더 진행이 되시게 되면 일상적인 사회생활이 사실은 잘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두려워지고 매사에 비관적인 생각만 자꾸 들게 되고 또 밖에 나가기를 점점 싫어하게 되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 또 가기 싫어지고 이런 정말로 침울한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우울증의 주요 증상이라고 봅니다. 또 음인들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일이 없는데도 계속 눈물이 나는 또 그런 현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굉장히 또 한번 우리가 그 매스컴에서 접하기를 어떤 자살 이런 거에 굉장히 연관을 많이 짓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들이 우울증 진단을 받게 되면 또 그 진단명에 또 한번 또 놀라게 되시는데요. 나 이거 정말 나도 이렇게 굉장히 심각한 병에 빠져서 헤어나기가 어렵지 않을까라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우울증은 정말 어떤 원인과 증상과 또 치료 방법을 알게 되면 극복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질병입니다. 한의학에서 이 우울한 감정은 폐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상, 체질, 어떤 체질을 막론하건 간에 이 폐 기능 향상은 우울증 환자에겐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울증 환자가 증상이 조금 나아지게 되면 반드시 운동을 시켜주시는데요. 그 운동이 심폐기능을 향상시켜주기 위한 유산소 운동, 그래서 등산이 또 가장 좋죠. 등산, 그리고 마라톤, 수영 이런 것이 심폐기능 향상을 도와주기 때문에 우울증 환자에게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근력 운동보다는 이런 운동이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우울증 환자는 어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원인이 있겠지만 이 내 몸 상태, 내장 기능이 다 전부 다 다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상 체질별로 이 내장 기능의 향상을 반드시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내장의 기능이 좋아지게 되면 당연히 어떤 정신적인 부분도 도움을 많이 받으시는데 이런 내장 기능의 변화가 오래되면은 이 내 몸의 척추라든지 이런 구조적인 변화도 반드시 따라오게 되니까요. 어떤 척추 교정 이런 것을 겸하게 되면 또 굉장히 좋은 치료 효과를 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울증 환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은 가장 가까우신 우리 가족들의 또 사랑이죠. 그래서 도저히 왜 당신이, 왜 네가 이런 우울증에 빠졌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정말 굉장히 큰 상처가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에게 즐거운 일, 뭐 놀러가기 내지는 뭐 어떤 즐거운 행동을 하는 거, 활동하기 이런 거는 사실은 우울증 환자에게는 전혀 즐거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그건 우울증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의 따뜻한 이해와 또 사랑이 더욱 절실하게 요구가 되고요. 이런 앞서 말씀드린 우리가 치료법과 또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인지하고 내가 이 병이 왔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그런 정확한 원인을 또 생각을 하게 되면 치료법은 또 굉장히 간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상황을 잘 인정을 하고 극복하면 좋은 치료 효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실은 일반적인 다른 신경정신과 질환과는 달리 우울증은 오래 이렇게 병정이 오신 경우이기 때문에 치료 기간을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잡아주셔야지만 어떤 반복되는 이런 것이 없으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기간을 넉넉하게 잡아주시고요. 절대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마시고 치료에 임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산후에 올 수 있는, 하지만 평생을 좌우하는, 평생을 따라다닐 수 있는 산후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